안녕하세요. 저는 허리를 자주 삐끗하는데 어떻게 할까요? 사실 허리 삐끗하는 분들 많죠. 우리가 보통 다칠 때 대단한 동작으로 다친 적이 없어요. 아주 작은 거, 떨어진 볼펜 줍다가 삐끗, 뭐 치약 떨어진 거 줍다가 삐끗, 허리가 조금이라도 내가 예상치 못한 동작으로 순간적으로 움직이다가 삐끗하는 경우인데요. 이런 경우에 내가 삐끗을 방지하려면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까? 좋은 방법은요, 실제로 삐끗 연습을 많이 하는 것이 좋습니다. 듣는 분들은 이게 무슨 소리야 라고 하는데요. 삐끗 연습은요, 바로 데드리프트 같은 동작을 말하는 것입니다. 데드리프트가 동작은 굉장히 크잖아요. 이런 동작을 통해서 우리가 삐끗할 수 있는 요소들을 이미 예상하고 운동을 해서 근력적으로 무게를 들었기 때문에 이런 운동을 많이 하시는 분들은요, 같은 동작으로 볼펜 하나 짚는데 절대로 삐끗하지 않습니다. 평상시에 허리 근력 운동이 되어 있지 않은 분들, 또 다리 근력 운동이 되어 있지 않은 분들이 약한 허리 힘으로 무언가를 짚다 보니까 결국은 근력이 아닌 척추의 힘이 너무 가동되어서 허리가 삐끗하는 경우가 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지만 작은 동작이더라도 작은 무게라도 우리가 알고 있는 덤벨이 꼭 아니더라도 집에 있는 조그만 백을 들더라도 데드리프트의 동작을 해서 미리 삐끗할 수 있는 부위의 허리의 강화 운동을 통해서 실제로 근력 운동을 하게 되면은요, 아주 사소한 일상적인 삐끗이 될 수 있는 동작에서 절대로 삐끗할 수가 없는 것이죠.